어, 다 나와 있네.
벌써 있네, 이게.
이 village 이름이 뭐지?
그리니치 Village.
그리니치 빌리지. 어, 지금 그리니치 빌리지에 와 있고 지금 친구들이랑 맥주를 한잔 하고 있어요. 여기 노상에 와 있어요.
공연한 거?
지금 약간 느낌이 어, 마이애미에 온 것 같은? 되게 날씨는 습하고 더운데 이 vibe가 너무 좋아서 지금 뉴욕이 아니라 어디 vacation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 있어요. 그러니까 <laughs> 뉴욕의 밤거리. 와, 왜 이렇게 난리냐 오늘?